아, 예. 진짜 근데 많이 오셨네요. 요즘 힘드신 거, 누구에게나 힘듦이라는 게 있는데, 좀 웃지 마세요. 예, 힘듦이 있는데 잘 버텨서 이렇게 아까 고3분들도 계셨으니까 수능도 잘 보시고 다른 분들 지금 다 고등학생이시죠? 그래요. 대학을 진학을 걱정해야 할 나이기 때문에 그거 신경 잘 쓰시고 노력 많이 하셔서 힘든 거 다 견뎌내셔서 잘 파이팅. 자, 다음 노래는 얼음땡이고요. 따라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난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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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돼 네가 땡 땡 해줘야만 하는데 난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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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돼 네가 땡 땡. 예, 이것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. 알겠죠? 예, 박수. 네 앞에 서서 준비했던 말들 다 잊어버려. 너의 아름다운 그 미소 앞에 서면 난 얼어. 뭐라고? 너의 뒷모습 마치 그린 것처럼 완벽한 걸. 너에게 어울릴 많은 빨간 구두를 난 샀어. 뭐라고? 세상에 많은 여자들이 있지만 넌 그중에 제일 빛나 보석처럼 baby. 얼음이 돼. 네 앞에 서면 그냥 멀쩡해져. 오늘 밤 우리 얼음이 돼. 너와 나 오늘 밤 저 끝.
Let's go. Yeah. 너가 날 알지 모르겠지만 내 소개를 할게 당연해서 마지막까지.
박수.
그 사람이 차가 힙합이 뭔지 모르겠지만 TV에는 날아가. 왜냐면 난 장가골이 좀 별론 것 같은 난 이빨보다 음악이 좀 뮤지션이 되는 게 내 어릴 적.
꿈이었고 요즘 난 정말 그렇게 사는 중. Baby, can you feel my swagger? All the chains and designer bring girl. But you never gave me attention, baby. 대체 왜 그래 넌? 그 어떤 무대에서도 오른쪽이 나는 없는데 왜 너의 배만 서게 되면 어른지 이제 얼음 돼. 얼음이 돼. 네 앞에서는 그냥 멍청해져. 오늘 밤 우리 얼음이 돼. 너와 나 오늘 밤 저 끝까지. 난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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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돼. 네가 땡땡 해줘야만 하는데 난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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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돼. 네가 땡땡. 내 눈 속에 내 모습이 점점 더 커져만 가고 너의 손이 내 두 뺨을 스칠 때 내 심장은 녹아들고 이대로 멈춰줘. 그냥 멍청해져. 오늘 밤 우리 얼음이 돼. 너와 나 오늘 밤 저 끝까지. 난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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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돼. 네가 땡땡 해줘야만 하는데 난 얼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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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이 돼. 네가 땡땡.
감사합니다. 이제 가야 될 시간이에요. 그래서 저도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는데 저 앞에 계신 분들 너무 추워 보여요. 그래서 좀 걱정 좀 많이 되고 그랬지만 앞으로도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서 뵀으면 좋겠고요. 더 열심히 하는 박재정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요! 조심히 가!
감사합니다.
가!
와! 오, 멋있어.
야, 누구였다고요?